안녕하세요. 돈따라 길따라입니다. 3월 18일 금요일 오후 7시 출근했습니다. 요즘 금요일 날에는 좀 콜 잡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수락산역보다는 장암역이 좋겠다 생각하고 지금 장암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수락산역은 금요일 되면 이상하게 콜을 늦게 받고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잔머리 써서 장암역으로 지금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쪽에서 한번 콜, 멋진 콜 한번 잡고 한번 일 시작해 보려고 해요. 오늘 우리 기사님들 금요일인데 요즘 뭐 불금 뭐 이런 거 없잖아요. 그냥 주는 대로 타는 거니까 그래도 뭐 한 주간 동안 좀 못 찍은 거 오늘은 좀 많이 찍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는 장암역 삼거리에 있습니다. 제가 바라보고 있는 11시 방향으로 호원동이고요. 제 밑으로는 장암역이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대기하면서 콜이 호원동에서도 뜰 수 있기 때문에 장암역 삼거리에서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각에는 이 장암역에 콜이 조금씩 떠요. 뜨고 이제 이쪽에는 기사님들이 별로 없기 때문에 뜨더라도 제가 잡고 나갈 수 있는 확률이 좀 높습니다. 그리고 외곽 콜이 많기 때문에 곧바로 외곽순환로로 탈 수 있어서 그런 어떤 편의도 있습니다. 일단은 콜을 잡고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8시 38분. 엄청 죽었네요. 여기 앞에서 강북 민물장어인데요. 로지로 별내 아이파크 가는 건데 25,000원에 잡았습니다. 2만원에 계속 떠있던 콜인데 5,000원 올라와서 그냥 잡았습니다. 별내동에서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9시 1분 별내동에 도착했습니다. 아이파크고요. 아까 전에 장암역에서 전동이 타시는 기사님인데 오랜만에 봐가지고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콜을 잡았는데 콜이 계속 없더라고요. 결국 25,000원짜리 별내동 아이파크에 왔습니다. 저는 좀 이동하면서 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9시 4분 여기 별내동 장어의 꿈에서 우리 인창동 가는 거 하나 잡았어요. 로지로 25,000원이고요. 빨리빨리 이동해서 또 구리 인창동에서 또 계속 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9시 35분 저는 구리 인창동에 도착했고요. 여기서 구리 농수산물 쪽으로 가서 거기서 콜을 하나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9시 54분 저는 지금 구리 농수산물 시장에 와 있습니다. 지금 콜 대기하고 있는데요. 로지 뭐 단가 있는 거 5만원짜리는 인창동 들렸다가 청라동 가는 건데 좀 경유해서 좀 그렇고요. 콜마너도 뭐 특별히 단가가 높은 건 없습니다. 그리고 카카오인데 추천 단가 하나 올라오면 그거 잡고 한번 이동을 하려고 합니다. 행신동, 인창동에서 행신동 가는 거 요거 한 10,000원 정도 올려주면 40,000원이면 제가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이것도 일단 찍어놓은 건 두 개는 있습니다. 이 찍어놓은 건 두 개가 있고, 저희 행신초등학교 40,000원이면 참 좋은데 빨리 금액이 오르지가 않네요. 카카오는 프로 단독 배정권 하나 써놓고 있고, 여기서 하나만 추천 단가 딱 올려주면 좋은데. 신림동 남곡로, 벌써부터 머리가 아파지려고 하네. 남곡로, 이거는 운행 시간이 상당히 걸릴 것 같습니다. 이거 일단 콜 하나 잡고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지금 콜 하나 잡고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 농수산물 시장 건너편 다산동에서 콜마너로 청라 가는 거 60,000원짜리 하나 잡았습니다. 지금 고객한테 이동하고 있거든요. 청라에서 이어가겠습니다. 11시 3분 청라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이 콜이 손님이 저기 다산동에서 자동차 전용도로 북부간선도로 딱 탈 때 그 오르막길 있지 않습니까? 그 오르막길을 또 올라가려면 그래도 좀 악셀에다 좀 밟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RPM 좀 올라가겠죠. 그 RPM 소리 듣자마자 속도를 줄여달라고 하고 외곽순환로 탈 때 100km를 꼭 지켜달라고 하더라고요. 진짜 제대로 걸렸네. 제대로 걸렸어요. 뭐 안전운전 하는 건 좋은데, 오는데 너무 졸려가지고 또 그 얘기 하시더라고요. 빨리 가서 뭐 하냐고. 빨리 가서 뭐 합니까? 콜 잡죠. 아, 진짜. 아무튼 이 청라에서 콜 하나 잡고 또 이동해야죠. 그럼 콜 잡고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11시 13분 김포 고촌 가는 콜 잡았습니다. 로지로 잡았고요. 35,000원입니다. 제가 김포 고촌을 가면 또 예약 손님 있죠? 그 예약 손님이 참 오늘은 효자 노릇 하네요. 도착해서 김포 고촌에서 강북구 본동으로 곧바로 이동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김포 고촌에서 영상 이어갈게요. 11시 45분 김포 고촌에 도착했습니다. 제가 아까 다산동에서 그 손님 만나러 갔었을 때 청라 가는 콜이죠. 이 고촌 예약 손님이 저기 뭐 선배인데 그 선배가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오늘 올 수 있겠냐? 그래서 제가 청라 가서 한번 보고 전화 드리겠다고 했는데 청라 도착하고 나서 김포 고촌 오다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잡으면서 이제 전화를 드렸습니다. 저는 김포 고촌역 쪽으로 지금 이동을 하고 있고요. 한 12시 넘어서 김포 고촌에서 강북구 본동으로 이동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어떻게 이렇게 딱딱딱딱 맞아 떨어지네요. 저는 강북구 12시 55분 강북구 본동에 도착했습니다. 저는 이제 여기서 퇴근을 하려고 합니다. 내일 오전에 또 해야 될 일이 있어서 지금 퇴근해야 좀 푹 자고 내일 일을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평일 때보다 확실히 금요일이라 좀 콜이 조금 있었네요. 그래서 우리 기사님도 좀 수입이 조금 괜찮지 않으셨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지금 뭐 복귀콜을 타시고 귀가하시는 분들, 또 지금도 계속 일을 하고 계시는 분들 정말 화이팅 하시고요. 오늘 너무나 수고 많으셨습니다. 저는 그럼 토요일날 내일 새롭게 또 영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수고 많으셨습니다.